시작. 응. 우진이 해도 돼 이제.
This is a red flower.
잘했어요. 또 그 다음 해야지. 목소리 더 크게. 목소리 더 크게.
This is a yellow flower.
아유, 너무 크잖아, 우진아. 그치? 우진아, 엄마 안 들려. 멋지게 해주세요, 멋지게. 아, 엄마 안 들렸어요. 다시 해주세요.
This is a white flower.
<laughs> 그 다음.
This is a purple flower.
우진 진짜 잘한다, 숙제.
A pink flower. This is a bunch of flowers.
잘했어요. 우리 지우도 들었어요. 지우도 형아 하는 거 들었어요. 지우야.